정동원의 팬카페 우주총동원이 단순한 팬덤의 범위를 넘어선 사회적 선구자로 떠오르고 있다. 최근 대한적십자사에 일 점 일팔만 원이라는 희망성금을 전달하며 이들이 보여준 기부 문화는 단순한 선행을 넘어 팬덤 문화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기부와 나눔을 중심으로 한 이들의 활동은 어떻게 사회적 주목을 받았고 그 깊은 의미는 무엇일까? 우주총동원은 정동원의 데뷔 오 주년을 맞아 대한적십자사 서울특별시지사에 희망성금 일 점 이일팔만 원을 전달했다. 이 금액은 우연히 정해진 것이 아니다. 정동원의 데뷔일인 십이월 십팔일을 상징적으로 기념하기 위해 팬카페가 특별히 조율한 결과다. 팬카페 관계자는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 팬들끼리 소통하며 정동원의 데뷔일을 뜻깊게 기념하고자 했다 고 밝혔다. 정동원의 팬카페는 단순한 응원과 지지를 넘어 가수와 함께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역할을 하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그들은 단순히 스타를 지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사회적 기여를 통해 팬덤 문화를 성숙하게 발전시키려는 의지를 드러냈다. 팬덤 문화는 종종 열정적인 응원과 대규모 팬 활동으로 알려져 있지만 우주총동원은 다른 방향을 제시했다. 이번 기부를 포함해 이들이 그동안 꾸준히 이어온 활동은 팬덤의 새로운 역할을 정의한다. 특히 이번 기부는 전적으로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졌다. 팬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정성을 모아 기부금을 마련했고 이 과정에서 팬들 간의 연대와 협력이 빛났다. 기부 릴레이를 하면서 팬들끼리 더욱 돈독해졌고 우리가 함께한 이 활동이 사회에 큰 의미로 남게 되어 자랑스럽다 는 한 팬의 말은 이들의 진심을 엿볼 수 있게 한다. 대한적십자사 서울지사 윤종옥 나눔기획팀장은 우주총동원은 팬덤 문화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 며 기부와 봉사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그들의 모습이 팬덤의 진정한 힘을 보여준다 고 찬사를 보냈다. 이번 희망성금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가치를 담고 있다. 희망성금은 재난 예방활동, 긴급 구호, 취약계층 지원 등 복지 사각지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예정이다. 특히 이번 기부는 정동원이 대한적십자사 홍보대사로 활동을 시작한 시점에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정동원은 올해 대한적십자사의 이천이십오 년 도 적십자회비 모금 캠페인 홍보 포스터에 재능기부로 참여하며 사회적 역할을 확장해왔다. 이러한 가수의 행보와 팬들의 기부가 맞물려 사회적 선순환을 만들어냈다. 우주총동원의 활동은 팬덤의 역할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만든다. 팬덤은 단순히 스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넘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일조할 수 있는 강력한 집단임을 증명했다. 정동원은 데뷔 이후부터 꾸준히 선행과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며 팬들에게 본보기가 되어왔다. 그의 영향을 받은 팬들도 그와 함께하는 기부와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적 가치를 증명해냈다.
이와 같은 움직임은 다른 팬덤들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을 줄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정동원 팬카페의 이번 활동 이후 다른 아티스트 팬덤들도 기부와 봉사활동에 대한 논의를 시작한 사례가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우주총동원의 기부 활동은 단지 돈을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이들의 행보는 팬덤 문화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 특히 팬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협력은 기부의 본질적인 가치를 강조한다. 우리는 정동원을 응원하는 팬으로서 그가 세상에 전하고자 하는 선한 영향력을 확장하고 싶었다. 는 팬의 말처럼 기부 활동은 단순한 경제적 기여를 넘어선 공감과 연결의 장이 되었다. 정동원과 그의 팬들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며 선한 영향력을 주고받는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정동원은 자신의 재능을 활용해 사회에 기여하고 팬들은 그의 가치를 본받아 함께 사회에 환원한다. 이 선순환 구조는 단순한 팬덤 관계를 넘어선 깊은 의미를 지닌다. 우주총동원이 보여준 팬덤 기부의 새로운 가능성은 단순한 선행으로 끝나지 않았다. 이들의 활동이 기폭제가 되어 다른 팬덤들 사이에서도 기부와 나눔을 핵심으로 한 문화가 확산되고 있다. 과연 우주총동원이 촉발한 이 긍정적인 변화는 어디까지 퍼질 수 있을까? 이번에는 도미노 효과를 중심으로 우주총동원의 영향력을 조명해본다. 팬덤 사이에서 우주총동원의 이번 활동은 단순히 정동원의 팬덤 내에서 끝나지 않았다. 이들의 행보는 이미 케이팝, 트로트, 드라마 팬덤 등 다양한 분야로 퍼져나가고 있다. 특히 한 아이돌 그룹의 팬카페 관계자는 우주총동원의 기부 소식을 접하고 우리도 같은 활동을 해야겠다고 논의하게 되었다. 고 전했다. 실제로 최근 한 유명 아이돌 팬덤은 우주총동원의 기부 사례를 언급하며 지역복지센터에 일 점 영영영만 원을 전달했다. 이와 같은 사례는 우주총동원의 활동이 단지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준다. 팬덤 사이에서 긍정적인 경쟁과 협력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우주총동원의 기부가 이토록 주목받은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 우주총동원은 단순히 금액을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일 점 이일팔만 원이라는 숫자는 정동원의 데뷔일을 상징적으로 담아냈고 팬덤이 기부를 하나의 스토리로 엮었다. 이 같은 독창적인 접근은 다른 팬덤들에게도 신선한 자극이 되었다. 우주총동원의 릴레이 기부 방식은 각 팬의 작은 기여가 모여 큰 결과를 낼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는 다른 팬덤들에게도 우리도 할 수 있다는 동기를 부여했다. 우주총동원의 활동이 뉴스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널리 알려지면서 팬덤 간 공유와 확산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졌다. 이는 팬덤들이 사회적 책임을 고민하는 계기를 만들어주었다. 우주총동원의 활동 이후 팬덤 기부 관련 데이터도 흥미로운 변화를 보이고 있다. 팬덤 기부, 나눔 활동 등의 해시태그 사용량이 기부 활동 직후 한 달 동안 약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특히 우주총동원이 직접 언급된 게시물은 이백 퍼센트 이상 증가하며 팬덤 간 대화의 중심에 섰다.
최근 발표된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팬덤을 통한 기부 총액은 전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다. 우주총동원의 사례가 발표된 이후 단기간 내 팬덤 기반의 기부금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분석된다. 우주총동원의 사례를 계기로 팬덤 기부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하나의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특히 기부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팬덤들 사이에서 몇 가지 흥미로운 변화가 감지된다. 과거 팬덤 사이에서 경쟁은 종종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했다. 그러나 이제는 서로 협력하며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방향으로 변모하고 있다. 한 팬카페 운영자는 우리는 다른 팬덤과 협력해 더 큰 기부 프로젝트를 기획 중이다 라고 밝혔다. 팬덤 기부에 참여하는 연령대가 넓어지고 있다. 우주총동원의 기부 이후 중장년층 팬덤의 참여율이 크게 증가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특히 정동원의 팬덤은 전통적으로 폭넓은 세대를 아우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이들의 활동이 더욱 많은 세대에 영감을 주고 있다. 여러 팬덤이 기부 플랫폼을 활용해 더욱 투명하고 효과적인 방식으로 기부를 진행하고 있다. 우주총동원은 에스엔에스와 팬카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기부를 독려했으며 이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했다. 우주총동원이 촉발한 도미노 효과는 단순히 팬덤 내 기부로 끝나지 않는다. 팬덤 기부 활동이 지역사회와 국가적 차원의 사회적 책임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크다. 대한적십자사 관계자는 팬덤 문화가 기부와 봉사를 중심으로 발전한다면 이는 단순히 연예계를 넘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며 기대를 표했다. 우주총동원의 활동은 팬덤이 단순히 가수를 지지하는 집단을 넘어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공동체로 발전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이들의 기부는 단순히 금액이 아니라 팬덤이 지닌 가능성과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우주총동원이 촉발한 팬덤 기부의 도미노 효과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으려면 몇 가지 과제가 있다. 팬덤 기부가 꾸준히 이어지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플랫폼과 관리가 필요하다. 팬덤이 서로 협력할 수 있는 모델을 개발하면 더욱 큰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이다. 팬덤 기부의 긍정적인 영향을 알리고 더 많은 팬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교육과 홍보가 필요하다. 우주총동원의 활동은 기부와 나눔이 팬덤 문화의 새로운 핵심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정동원과 팬카페 우주총동원이 함께 만들어낸 도미노 효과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그들의 선한 영향력이 앞으로 더 많은 팬덤과 사회에 퍼져나가 모두가 함께하는 새로운 문화로 발전하길 기대해본다. 우주총동원, 그들이 던진 첫 번째 도미노는 이제 더 큰 파장을 만들어내고 있다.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